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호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시장에서 우리가 관심 가지고 봐야 할 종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매수 타점이 발생해서 매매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뭐 영상에서 짚어드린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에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지오릿 에너지고요. 이 지오릿 에너지와 함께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렸던 이 추천 히든 종목 몇 개도 짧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세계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이를 통해서 이차전지 양극재 기업들은 매출이 지금부터 이 증가를 할 것이다 라는 소식. 자, 그리고 지오릿 에너지 또한 이 지열을 통해서 재생에너지 사업을 하고 있죠. 이와 더불어서 리튬 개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리튬 가격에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요. 리튬 개발 사업 그리고 리튬 관련된 주식들이 주가가 올라감에 따라서 지오릿 에너지에 관련된 주식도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오릿 에너지의 관계사 엑스트라릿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엑스트라릿이 미국의 이 석유 관련된 회사와 합작사를 설립을 해서 이 직접 리튬 추출하는 기술을 바탕으로 상용화에 나선다라고 이제 밝혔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현재 리튬 가격이 이 최저가를 기록했다라는 보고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이 최저가를 기록했다는 건 앞으로 이 리튬 가격이 올라갈 일밖에 남지 않았다가 되기 때문에 리튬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양극재 그리고 이차전지 배터리까지 이 모든 업체들이 이 매출이 높아질 것을 예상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더욱이 이 지오릿 에너지의 관계사인 엑스트라릿을 통해서 이 지오릿 에너지가 이 최근 미국 솔트노스 인근에서 지열수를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이 지열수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바로 염수에서 리튬을 회수한다라는 건데요. 이 직접 추출이 가능한 디엘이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이 최대 구십오 퍼센트까지 리튬 회수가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리튬 관련된 종목들 앞으로 다시 한 번 더 이 주가의 최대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 그런 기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오릿 에너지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리튬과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작년에 이 상반기부터 이 중반까지는 이 최고점을 찍었었습니다. 지오릿 에너지도 이 그와 함께 이 주가의 상승을 상당히 많이 누렸던 기억이 있고요. 하지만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하반기에 들어오게 되면 끊임없는 하락 추세를 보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 이때 이차전지 투자하셨던 분들 상당히 많은 고통을 받으셨다고 저도 알고 있고요. 자, 지금 최근에 나온 리튬 가격과 관련된 기사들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이 리튬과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이 기지개를 펼 수 있는 기회가 됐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는 과정에서도 보시면요. 작년 연말에 보시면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온 흔적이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의 거래량들이 모두가 포착이 되고 있었고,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급락세를 보여주긴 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투자자분들의 관심을 완전히 없애기 위한 어떤 활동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후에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우리가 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 이후에 이제 앞전의 거래량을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지금 상한가와 이 추가 상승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삼천이백 원 선이 강한 매물대가 있는 요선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저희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오릿 에너지만 봤을 때도 이미 팔천 원대 부근까지 올라갔던 기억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삼천이백 원 아직 모자란다는 의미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주가 흐름이 이 오르락 내리락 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 흐름 속에서 이차전지를 어떻게 매매하느냐가 결국 우리가 이 수익을 얼마나 가져가느냐를 결정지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관점에서 봤었을 때 여러분들께서 많은 정보들을 취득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별로 그렇게 이 수익에는 도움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 어디까지나 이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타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대호방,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모두 드리고 있고요. 자, 최근에도 보시면은 뭐 알테오젠을 통해서 예상 수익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을 했고, 우리 기술투자 인성정보를 통해서도 예상 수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했던 기억이 있는 그런 저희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도 이 지오릿에너지 상당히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지오릿 에너지를 통해서 이 큰 수익을 한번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저희 대호방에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요, 이 타점 정보들을 통해서 이 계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기회 꼭 한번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과 추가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드리는 이 추천 종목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은 제 텔레그램 대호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 중에 공일공 사구육사 삼구사오 번으로 이 숫자 일이라고 이 문자 보내시는 분들께 실시간 정보를 안내해 드리겠고요. 자, 이것과 함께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이 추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히든 종목 정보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히든 종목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실시간 정보는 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 중에 이 공일공 사구육사 삼구사오 번으로 이 히든이라고 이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계속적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텔레그램 대호방에서 추천을 드려서 수익이 난 종목과 수익 예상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릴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 작년에 엠에스디사의 인수 관련된 이슈로서 주가가 급등했던 이력이 있죠. 바로 구월입니다. 자, 구월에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국내 기관뿐만 아니라 해외 외인 자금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기술과 관련해서 기술 수출과 그에 따른 막대한 매출이 예상되는 기업으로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장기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필 것으로 제가 예상을 했었죠. 자, 그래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을 때, 그리고 이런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집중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타점 정보를 모두 다 제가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반등하는 시점에 이렇게 주가가 고점을 찍는 시점마다 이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던 종목이 바로 알테오젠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알테오젠의 이런 하락 추세가 뚜렷하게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월 달에도 알테오젠의 이런 타점 정보를 다 드렸었습니다. 알테오젠은 주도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이라기보다는 개별 재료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지금은 약간의 과열 구간입니다. 그래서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이때 드렸던 타점에 대해서 이 십사만 원대 후반에서 매도 타점 다 드렸죠. 자, 그래서 알테오젠도 최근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의 이 과매도 구간에서 알테오젠은 이 급등과 급락을 계속해서 반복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점쳐지고 있고, 제가 작년부터 알테오젠의 수익을 냈던 것처럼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알테오젠의 매수 매도 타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알테오젠을 통해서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타점 정보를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 모두 다 저희 대호방에 참여를 하셔가지고요, 알테오젠의 수익난 타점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작년에 반도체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 장비의 대표적인 관련주로서 지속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우상향 추세는 뭐 당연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런 하락 추세 속에서 이 타점을 잡아갔으면은 반등 시에 우리가 모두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었다는 게 바로 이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조금은 하락 추세에 접어드는 모습도 보여줬지만 이 에이아이 반도체를 필두로 해서 한미반도체와 같은 장비 업체, 이 세계적으로도 이 후공정 쪽에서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후에 급등세와 우상향 추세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눌림목 구간, 하락 추세 구간에서도 여러분들께 타점 정보를 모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후에 나온 이 상한가 추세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눌림목 쪽에서도 계속해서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시가총액이 이렇게 큰 종목이 이렇게 급등락세를 보이는 것은, 자, 결국은 이 대량의 물량, 이 대량의 거래 대금을 소화하기 위한 흐름이 계속해서 나타날 것이고 이 급등락세가 반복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자, 그래서 매수 매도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런 저점에서 타점을 잘 잡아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타점과 관련된 정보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모두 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미반도체 또한 제가 이전에 수익을 계속 냈던 이 타점을 여러분들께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후에도 이 한미반도체를 통해서 저희가 타점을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를 통해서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저희 대호방에 많이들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 수익난 타점을 모두 잡아가셔서 계좌 수익을 늘리는데 많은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제가 영상으로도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었고, 자, 십일월부터 이런 급등세가 나왔을 때부터 예의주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때 들어온 거래량은 조금 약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이 눌림목과 그리고 점차적인 상승 추세를 만들어감에 따라서 이후에 이 급등락세가 나오고 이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좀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재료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현재 리보세라닙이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를 신청을 했고 지금 삼월에 파이널 리뷰, 오월에 최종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흐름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이 승인이 확정됐다라고 사람들이 보고 있고요. 자, 그에 따라서 주가가 상당히 급등하고 나오는 거래량이 상당히 많은 걸로 저희가 볼 수가 있죠. 자, 하지만 에이치엘비 같은 바이오 기업들 항상 어떤 가짜 뉴스, 소문에 시달리면서 이렇게 의미 없이 이런 자꾸 주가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모습을 저희가 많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은, 자, 이런 종목들 내려갈 때마다 우리가 충분히 타점을 잡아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도전할 수도 있는, 자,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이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확실한 정보와 이 매매 타점을 가진 저 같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도 믿고 쉽게 매수 매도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도 이전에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초에 이런 눌림목과 하락 추세에서도 에프디에이 품목허가 일정에 관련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상승 추세가 나올 것을 예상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타점 정보를 모두 잡아드렸었죠. 저희가 팔만 원대 이상에서 칠만 오천 원대 이상 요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는 매도를 하고 나가야 되는 시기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급락세가 분명히 나올 것이고 이 급락세에 따라서 우리가 재차 타점을 다 잡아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에이치엘비 지금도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에이치엘비를 통해서 이 수익 타점을 통해서 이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이 저희 대호방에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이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드리는 정보들을 통해서 이 예상 수익 뭐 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혹은 그 이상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저희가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상당히 많은 정보들을 입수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주가 상승 재료라든가 뭐 뉴스 공시, 그리고 이 매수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뭐 거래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뭐 이런 정보들도 많이 참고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모든 정보를 입수한다고 해서, 이런 모든 정보를 적용한다고 해서 이 꾸준하게 수익 나는 게 좀처럼 쉽지가 않죠. 저도 이 매매를 하다 보면 뭔가 빠진 듯한 핵심적인 것이 없는 자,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자, 바로 수익 타점입니다. 자, 아무리 재료가 좋고 전망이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이 고점에서 매수를 해버리게 된다면 이 수익이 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이 상승이 나오는 급등 직전의 타점, 그리고 낮은 가격에서의 타점이 이 무엇보다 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대호방에서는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이 추천 종목도 드리지만 이 수익 나는데 가장 핵심적인 여러분들께서 필요로 하는 이 매수 매도가를 위주로 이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를 우선 누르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공일공 사구육사 삼구사오 번으로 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요, 저희 대호방 시즌 투에 입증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작년에도 이 대호방 시즌 원 누적 수익이 이 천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자, 지금 운영하고 있는 대호방 시즌 투도 순항 중에 있습니다. 더 이상 언제 사야지 어떻게 사야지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대호방 시즌 투에서 이 꾸준한 수익의 기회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호방 실제 화면은 이렇습니다. 자, 불필요한 시황 뉴스나 뭐 해외 증시 상황 같은 것들은 과감히 뺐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은 뭐 제가 받아서 분석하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제가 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만 받으셔서 이 수익을 내시면 되는 겁니다. 매수 신호는 저희가 또 추천 종목의 매수 가격 그리고 손절 컷을 자, 드리고 있고요. 매수 들어간 종목의 매도 신호는 이 매도 가격과 또 예상 수익을 제가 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수 매도 신호를 따라서 매매만 하시면 간단한 방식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요. 자, 처음부터 여러분들께서 이 매수 매도 신호를 따라서 매매하는 게 익숙치 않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하지만 몇 번 따라해 보시면 매우 쉽고 안정적이게 수익이 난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올해는 이 작년 누적 수익 이 천 퍼센트를 넘는 이 수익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차트에서도 이 타점을 확인하실 수 있듯이 제가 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들은 이 급격한 상승보다는 하락 추세 속에서 매집을 하거나 혹은 이제 분석된 가격 이하로 이 주가가 내려왔을 때 매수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다 안정적으로 수익 내기 상당히 유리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혼란스러운 주식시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공일공 사구육사 삼구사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셔서 이 대호방 시즌투에서 올해 최고 수익률 달성에 여러분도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 대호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을 드리고 또 매수 매도 가격을 드리는데, 최근에 제가 매도 사인을 드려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냈던 종목 하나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존 비주언입니다. 더존 비주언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거래량이 좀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수많은 이 에이아이 관련 주들이 주가 급등세를 보여줄 때도 이 더존 비주언은 좀 횡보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언제쯤 올라가나라고 좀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던 상태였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들어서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이 급등세를 보여줬는데, 이 상황에서 저희가 이 급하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이 선정한 이 기준 가격대 아래 이 기준 가격 부근에서 저희가 매수 사인을 여러분들께 드렸고, 저희도 이 매수 사인을 드린 다음에 계속해서 관찰하면서 이 반등 시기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수급이 즉각적으로 들어왔고 이전의 거래량을 능가하는 이 거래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급등세를 누리면서 이 오만 원대 부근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저희가 또 수익을 다 볼 수가 있었었죠. 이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이 소프트웨어 솔루션 전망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 더존 비주언도 앞으로 전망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상당히 고점입니다. 주식시장이 좋지도 않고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더존 비주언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이 관심 가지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급락과 급등을 반복할 가능성이 좀 큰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매수를 하더라도 이 저점에서 타점을 잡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더존 비주언과 관련해서 매수 매도 타점, 이 수익을 내는 매수 매도 타점은 저희 대호방에 오셔서 제가 드리는 타점을 통해서 꼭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더존 비주언뿐만 아니라 제가 또 대호방에서 이 추천 종목을 상당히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도 꾸준히 받으시면서 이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저희 대호방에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준비한 히든 종목은 바로 상신전자입니다. 자, 상신전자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 말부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이에요. 아무래도 이 저점을 찍고 주가를 반등시키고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재료가 상당히 좋죠. 이 페라이트 관련된 섹터에 속해 있으면서 이 관련 종목으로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페라이트는 희토류의 대체제죠. 그리고 중국이 희토류를 정치적 목적으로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페라이트 그리고 희토류가 핵심적으로 쓰이는 산업들, 특히나 반도체라든가 뭐 이차 전지 이런 산업들이 저희가 기간 산업인데 이런 산업들에서 이 공급망 차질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체재로서 페라이트가 상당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 지금 대선을 준비하고 있죠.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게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미중 무역 전쟁이 불거질 가능성이 있고, 그 무역 전쟁 과정에서 또 희토류를 중국이 무기로 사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집니다. 자, 그렇게 되면 주변 국가인 우리가 고스란히 피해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이 페라이트 사업을 상당히 많이 발전시켜야 된다는 건 누구나 다 동의하는 사실일 거예요. 그래서 그 중심에 바로 상신전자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상신전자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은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오히려 거래량이 더더욱 더 많이 들어오면서 이 주가의 상승 폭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주가가 조금 눌림목 상황에 처해 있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상승 추세에 돌입할 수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무엇보다도 이 매매 전략이 중요한 이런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에 대한 이 매매 전략에 대한 정보들을 꾸준하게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전략들 받아보시면서 이 히든 종목으로 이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도 충분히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히든 종목 페라이트 섹터의 숨은 대박 종목입니다. 바로 상신전자였고요. 제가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급등 신호, 그리고 매수 매도가, 차후의 종목 진단까지 이런 모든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사구육사 삼구사오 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는 모든 정보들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저의 정보를 활용을 하셔서 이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